인터뷰는 미리 알려주면 재미없어요. 제 인터뷰는 다 즉흥이에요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요번에 어머님의 딸, 지인분 이렇게 오셨는데 <laughs> 근데 딸 같아. 그냥 딸 해. 이렇게 네 분 오셨는데, 예, 요번에 여행 어떠세요?
딸이에요. 딸이.
어머님부터.
예, 좋습니다. 여행 진짜 잘.
좋으세요?
네.
아, 일단 따님들이 모시고 왔으니 뭐 좋을 수밖에 없지 뭐.
<laughs> 예, 얼마 그 맞습니다. 딸이가.
어떠세요? 어떠셨어요?
너무 좋았고요.
네.
아마 임 팀장님 덕분에 엄청 엄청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실물이 훨씬 더 잘생기셨어요.
<laughs> 거짓말 하시는 거 아니에요?
선생님은 어찌 보면 가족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지인 따라서 이렇게 한 가족처럼 여행을 하셨는데 어떠셨나요, 이번에?
그냥 단순히 경치를 보거나 뭐 유적지를 가거나 이런 거를 가지고 유럽 여행을 생각을 했는데 차를 타면서 뭐 역사라든지 그리고 뭐 또 임 팀장님의 노하우 이런 거를 조금 많이 듣는 거라서 이동 시간이 길면 길었다 생각을 했는데 지루하지 않았어요. 그리고 서유럽을 아직 안 가봤는데 북유럽을 가보려고요. 왜냐면 북유럽의 좋은 점도 많이 듣게 돼서 여행이라는 게 이럴 수도 있구나. 그냥 단순하게 짧게 갔다 오는 게 아니라서 더 좋았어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렇구나.
<laughs>
재밌었고 유럽 문화에 대해서 새로운 관점으로 보게 됐습니다. 안녕. <laughs> 아니에요.
<laughs> 자, 일단 이번 상품 어떤 분이 주도적으로 선택하셨나요?
이렇게 하는 거.
이분요.
저요.
분이요.
엄청 검색했어요.
엄청 검색했어요.
네, 근데 이제 임 팀장님 그거를 보고.
내가 대답해야지. 내가 대답해야지.
그래. 미안, 미안.
<laughs> 처음에 인터뷰 안 한다고 했고.
안 한대.
예.
10개 이상의 사이트와 여행사를 통틀어서 정말 더 좋은 거 많았지만 딱 하나 임 팀장과 함께라서 무조건 이 상품을 선택하게 됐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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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 오늘 비행기 귀국할 때 비즈니스 태워드릴게요.
진심.
안 되겠네요.
아.
오케이.
<laughs>
아니 뭐 연습을 하고 나오신 거야.
오케이. <laughs>
대체적으로 코스는 마음에 드셨나요?
네.
네.
일단은 코스 제가 봤을 때 저도 괜찮았다고 생각해요.
In out도 달라서 또 더 좋았던 거, 더 좋은 것 같아요.
그런 것도 그렇고 날씨가 덥긴 해도 그래도 밤에는 어느 정도 잘 수 있게끔 이불 덮고, 저는 뭐 에어컨 없이도 밤에도 오늘 빼놓고 오늘은 좀 덥더라. 어느 정도 괜찮아.
날씨 요정이 임 팀장님 아니세요?
<laughs>
날씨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, 저희는. 진짜.
우리가 딱 관광 끝나고 버스 타면 비 오고 <laughs> 그런 것들.
뭐 비 오고 바람 불고 돌풍 치고.
아무튼 그럼 전체적으로 일정 마음에 들었다?
네.
네.
알겠습니다. 혹시
다음에 임 팀장님과 북유럽을.
<laughs> 너무 세뇌 시켰나 제가?
<laughs>
<laughs> 노란 풍선은 여러 번 이용을 하셨나요?
네.
아, 여러 번 이용하셨어요.
저는 상해랑 일본 갔을 때? 예.
상해랑 일본 갔을 때 유럽 노선은 노란 풍선 처음이신 거죠 그러면?
예.
네.
어때요? 좀 우려도 했나요? 처음에 노란 풍선으로 가면 뭐 할까?
조금
조금. 근데 우려해서 실제로 와 봤는데
너무 만족.
오케이, 감사합니다.
<laughs> 비즈니스.
우리 나중에 그러면 진짜로 북유럽 갈 때 내년에 북유럽에서 만나요.
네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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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내 인터뷰는 무조건 즉흥이야. 자, 우리 형님 두 분 이제 곧 비행기 타고 귀국합니다. 이번 여행 저랑 함께 하셨는데 어땠어요?
아, 일단 너무 좋았습니다. 일단 너무 좋았습니다.
아, 안 들려요, 조금.
그 패키지라서 좀 그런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저는 자유여행보다 패키지가 좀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어서 정말 뜻깊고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자, 우리 형님은 어땠어요?
어 뭐지? 그 처음 서유럽 패키지 갔을 때 되게 예, 1월에 한번 갔었어요.
서유럽 패키지 언제 갔어요? 올해?
네, 올해 1월에.
그럼 올해 벌써 유럽 여행이 두 번째야?
그쵸, 두 번째예요.
아, 오케이.
그래가지고 그 1월 패키지를 갔다가 너무 되게 인상 깊어가지고 아, 이번에는 좀 북유럽, 동유럽 쪽을 좀 생각을 하다가 이제 친구랑 같이 얘기를 해본 결과 이제 동유럽 한번 가자. 그리고 날도 좋을 때, 그러니까 덥지만은 날도 좋을 때 한번 동유럽 가자 해가지고 이제 노랑풍선을 딱 이제 찾아와가지고 했는데 딱 우리 임 팀장님이 <laughs> 딱 이게 아, 그 유튜버다. 아, 이거는 되게 검증된 거고 이제 확실하다 해가지고 선택을 했는데 아, 선택에 후회는 없습니다. 너무 재밌었습니다.
아, 진짜요?
예.
아, 평소에 말 하나도 안 하다가 되게 뭐랄까 소위 말해서 내성적인데 오늘 집에 가니까 기분이 갑자기 up된 거 아니야?
<laughs> 아, 사실 제가 내성적이라고 좀 많이 말을 듣는데 사실 저 MBTI ESFJ입니다.
지금 제일 많이 대화하는 것 같아. 어? 나 사실 MBTI 그거 잘 몰라. <laughs> 그 EF 그런 거 잘 몰라.
일단은 I가 내향적이고 E가 외향적인데 사람들이 많이 얘기해요. 너는 왜 되게 I 같은 모습인데 이제 좀 얘기를 많이 하다 보면은 되게 이제 E다, 외향적인 스타일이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합니다.
아, 오늘 집에 가는 날 말 터진 거야 그럼?
어. 평소에도 친구랑 되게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인제 뭐 끝날 때 되니까 뭔가 좀 약간 좀 아쉬운 감정이 쪼끔 좀 들어 가지고.
네. 네. 아, 미리 나랑 이렇게 좀, 뭐 이렇게 하면 되게 수줍어서 막, 한마디 이상 이어진 적이 없는데 오늘 지금 저도 그래서 두 분한테는 인터뷰 요청할까 말까 막 고민하는 그런 거였는데 지금.
아. <laughs> 아. <laughs>
그래서 이번 여행에서 우리 일행 34분 중에 이 두 분이 가장 조금 좀 다운돼 있는 게 아닌가 그런 느낌을 받을 정도였는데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.
음. 아, 전혀 아니었습니다.
전혀 아니었어요.
<laughs> 네, 전혀 아니었습니다.
아, 야, 1월에 서유럽을 갔다가 서유럽 그리고 그게 괜찮아서 다시 동유럽까지 오셨다.
네.
아, 사실 제가 이번 여행은 조금 뭐랄까요, 제 이름을 걸고 하기 때문에 조금 많이 부담스러웠어요. 이름 걸고 하는 거 첫 팀이잖아요, 이게.
음.
그래가지고 굉장히 부담스럽고 조금 그래서 아, 이거 쉽지가 않구나. 그냥 사람들의 기대치가 어느 정도 갖고 있는 상태에서 하니까 조금 어렵다. 이거 만만한 게 아니다. 제가 이번에 첫 팀 하면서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.
음. 음.
자, 일단은 그러면 이 두 분은 저랑 여행하시면서 저 임 팀장이 이름 걸고 상품을 이렇게 할만 하던가요?
아, 추천드립니다. 진짜 추천드립니다.
<laughs> 아, 거짓말 아니야?
아, 거짓말 아닙니다. 저는 거짓말을 잘 <laughs> 아이, 그건 아니고요.
내가 어제 체리 줘서 그런 거 아니야? <laughs> 예? 예.
인제 저는 살짝 좀 거짓말을 좀 막 하려고 하다 보면은 약간 다 티 나요, 저는.
어.
예, 저는 다 티 나는 스타일이라서 거짓말 잘 못하고요.
음.
아, 일단은 뭐가 되게 인상 깊었냐면은 제가 1 월에 그 패키지를 갔을 땐 약간 아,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그냥 다 같이 으쌰으쌰 가자. 막 이렇게 이렇게 가자. 약간 이런 스타일이었다면은 이번에 임 팀장님 스타일은 약간 뭔가 세밀하게 더 챙겨주시는 아, 약간 그런 느낌?
아, 그래요?
인제 막 약간 좀 동떨어져 있던 사람들이 있으면은 이제 막 같이 막 챙겨주고 막 사적인 막 얘기도 해주고. 일단은 임 팀장님 저랑 약간 좀 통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? 약간 런닝으로 통하는 거 있지 않았습니까?
아, 그래. 우리 런닝을 하진 않았지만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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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래서 아까 그게 이제 공감대가 형성이 돼서 되게 좋았다.
<laughs> 그래? 아니, 난 처음부터 이랬으면 더 우리 급친해졌지.
예.
처음에 엄청 조용하더만.
아.
나 이렇게 말 잘하는 줄 처음 알았네.
<laughs>
자, 그러면 이번 여행 만족하시는 거죠?
아, 너무 만족합니다.
만족하고 다음에 주변 친구들한테도 개인 여행도 좋지만 개인 자유여행도 좋지만 이렇게 젊으신 분들도 패키지로 와서도 충분히, 패키지 와서는 뭐랄까 약간의 자유는 좀 제약이 되지만 그래도 패키지에서 설명 듣고 뭐 그러면서 배울 것들은 또, 그러니까 서유럽 갔다 오시고 또 얼마 안 돼서 동유럽까지 이렇게 패키지로 오신 거라고 생각돼요.
음. 네.
주변에도 많은 패키지 추천 부탁드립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우리 나중에 북유럽이나 발칸에서 한번 더 만나요.
알겠습니다.
좋습니다.
안녕.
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.